단 말이야.
물?
어, 물이 없어. 어, 물이 없어서 물이 없는데 올해 또 들어온 게 나무의 밑에.
뭐 먹을래? 아, 냄새 안 나서? <laughs> 키오스크. 대박인데? 키오스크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대박. 매콤 야채 농가.
매운 야채 농가는 뭐야?
야, 뭔가 요상한데? <laughs>
야,
어, 이거 뭐야? 바다네. 귀엽다.
소금빵 또 먹을 사람.
크다. 그니까. 어, 맞네. 엄청 크네. 레전드. 홍합탕인데? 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아니, 홍합 좋아하나?
개 좋아.
다행이다. 나 별로 안 좋아. 아, 근데 아마 그냥 치킨 기억이 안 난대.
어?
<laughs> 기억 안 난다 전해라.
기억이
살이 안에 있구나. 맛이 진짜 희한해.
얼마야 이게? 4,000원?
아, 미치겠다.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하루 종일 화장하고 세안할 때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 사용하던 젤 클렌저를 들고 왔고요. 아크네스 모공 클리어 젤 클렌저를 사용해줄 겁니다. 촉촉한 젤 제형이거든요. 세안 후에 당김이 없어서 되게 좋았고요. 이렇게 안에 알갱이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부드럽게 녹는 비타 멜팅 캡슐이거든요. 모공 속의 노폐물들을 딥 클렌징 해주고 BHA 성분이 피지, 각질, 모공을 케어해줍니다. 이거를 이렇게 거품을 내면서 거품이 되게 잘 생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거품이 풍성하게 나서 얼굴에 롤링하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아 좋습니다. 여드름 완화 기능성 제품이라서 피부가 되게 예민한 편인데도 걱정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성 피부인 분들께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클렌저 하나 사용했는데도 되게 깔끔하게 세안이 됐죠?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 관리도 좀 된 것 같아요. 진짜 깨끗하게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세안은 끝입니다.
제일 좋아했는데.
인기 제일 많았다 아니야?
보글보글이 대박. 근데 맛있겠다.
응, 맛있어 보여. 아니다, 여기 박스인데? 들어갈란가?
미친 인간들 같다.
야, 미쳤어. 어, 이뻐라. 어이구, 귀여워라. 딴다리. 응. 딴다리.